평범한 K 여고생이 어장에 들어가니? 이건 아니야. 안녕하세요, 금닥터입니다. 앙금. 안녕하세요. 저는 현재 짝사랑 중인 평범한 K 여고생입니다. 제 짱남이 여사친이 진짜 개 많고 자기도 모르게 여자들한테 어장 아닌 어장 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어장에 들어갔단 말이죠. 연락하다가 고백하면 진짜 호구인 거겠죠? 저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마음 정리하려고 다른 애 소개받아 보려고 했는데 아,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돼서 고민입니다. 예. 예. 평범한 K 여고생이 어장에 들어가니? 어? 예. 정신 차려. 평범한 K 여고생이 어장에 들어가? 저도 이제 평범했던 K 남고생 출신으로서 말합니다. 저는 어장에 들어가지 않았어요. 일단 나한테 여지를 주는 친구가 없었고 <laughs> 남중남고입니다. 학원에서만 이제 여자랑 교류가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영어학원 안 다녔고 수학만 다녔는데, 근데 그것도 이제 같은 광주 동성고 애들이 열일곱 명이 다닌 거야. 열, 열두 명인가? 그래가지고 여고생이고 나발이고 우리는 우리끼리만 다녔습니다. 이게, 이게 평범한 K 고등학생이야. 어? 어이 질문자, 공부할 마음 있니 없니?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되게 웃긴 게 얘가 잘 안 된 것 같으니까 다른 애를 소개받아보려 했대. 웃기는 애 얘. 예, 평범한 K 여고생이 짱남 안 된다고 다른 남자애 소개받니? 요새는 소개가 좀 잘 들어오나요? 이천십 년 초반대 광주는 소개받는다? 고등학생이 소개를 받아? 양아치였어. <laughs> 소개를 받는 남자애들은 보통은 공부를 안 하거나 되게 좀 과격하거나 남자답거나 좀 그런 친구들. 그러니까 여자애들이랑 교류가 있다는 거에서 전 되게 신기했었거든요. 저는 이제 공부를 하루 종일 하고 있어요. 친구가 와가지고, 친구인가? 하여튼 이제 누가 지나가면서 여자친구 생겼대. 다음 달에 헤어졌대. 다른 애 사귄대. 제가 그래서 너무 부러운 거야 그게. 그래서 불렀어. 불러가지고 야, 연애가 그렇게 쉬워? <laughs> 생각해보면 진짜 개찌질한 질문인데, 있잖아, 나 궁금한 게 있는데. 네가 궁금한 게 있냐? 뭐가 궁금하대? 연애, 연애가 여자애들이랑 연애를 어떻게 그렇게 막 해? 그게 쉬워? 했더니 친구가 야, 네 수학 풀제? 네가 푼 수학보다 쉬워! 이러는 거예요. 되게 부러웠거든요. 근데 그 친구는 지금도 인기가 많긴 해요. 되게 찌질했던 질문이네. 야, 연애, 연애 어떻게 해? 걔는 맨날 여자가 바뀌니까 그게 되게 부러웠던 것 같아, 그 어렸을 때는. 근데 평범한 게 나야. 대다수가 저같이 살았고, 어? 예. 평범한 여고생은 보통 이렇단다. 아, 금닥터님, 짝사랑을 하는데 너무 실패했어요. 짝사랑 실패했으니까 그냥 공부할게요. 저 공부해서 더 좋은 남자 만나기 위해서 공부 열심히 할게요. 보통 이래. 어? 예. 짝사랑 잘 안 됐으니까 다른 남자 소개받아볼까요? 이거는 대학생이란다. 예. 이건 여대생이야. 오케이. 제가 예전에 학생 때 연애를 많이 못 해봤기 때문에 발생한 약간 열폭, 피해의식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예, 공부하렴. 오늘 여기까지란다. 손 잘 씻고 공부하고 선크림 좀 바르고 잠 잘 자고 제발 눈 떠 있을 시간에 공부하렴. 밤에 밤새지 말고. 알겠니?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. 감사합니다.